안녕하세요. 오늘은 육개장을 한번 끓여 볼게요. 사태 육백 그램이에요. 한 근. 빨리 익게 이게 토막내서 이렇게 삶을 거예요. 일단 소주를 좀 넣고 삶을게요. 냄새 안 나게끔. 한번 끓여서 한번 버릴 거예요. 처음에 끓인 물은 버리고 이제 깨끗이 씻어 가지고 이제 끓일 거예요. 이 토란대예요. 토란대는 마트에 가면 이거 팔거든요. 한 팩 사다 쓰시면 될 거예요. 저는 집에 있는 거 불려 가지고 지금 양념을 할 거예요. 한번 썰어 볼게요. 고사리도 마트에서 불려놓은 거 이렇게 팔더라고요. 그게 그 사다 쓰시면 됩니다. 먹기 좋게 이렇게 썰을 거예요. 대파는 네 뿌리예요. 너무 큰 거 이렇게 반으로 잘라주세요. 대파가 많이 들어가야 육개장이 시원하고 맛있습니다. 네, 듬성듬성 쓸게요. 생강가루 조금만 넣을게요. 한 스푼, 두 스푼 넣을게요. 한 스푼도 넣을게요. 고춧가루 세 스푼. 양을 보면서 이렇게 넣으세요. 저는 세 스푼만 넣을게요. 조물조물 이렇게 묻혀서 넣을 거예요. 고기가 삼십 분 다 고아졌어요. 고기 끓인 육수에 양념해 놓은 거 토란대하고 고사리를 넣겠습니다. 숙주나물 한 봉지 슈퍼에서 샀습니다. 넣을게요. 어. 손으로 이렇게 찢어야 더 맛있는데 어, 뜨거워. 칼로 썰을게요. 그냥 빨리 하게끔. 고기 썰은 거 넣을게요. 육개장은 오래오래 끓여야 맛있어요. 버섯, 느타리 버섯 넣을게요. 파도 넣고 오래오래 팍팍 끓이세요. 그래야 맛있어요. 육개장은. 삼십 분 정도 끓였습니다. 간을 해볼게요. 멸치 액젓으로 간을 해볼게요. 양에 따라 틀리니까 맛을 보면서 간을 하세요. 싱거우니까 저는 좀 더 넣을게요. 소금도 한 스푼쯤 넣을게요. 저는 이게 간이 딱 맞는데요. 혹시 다시다를 넣고 싶으신 분은 조금만 더 넣으세요.
육개장 완성입니다. 요즘 날씨가 아침 저녁 춥죠? 이렇게 육개장 한번 끓여서 뜨끈뜨끈하게 한번 드셔보세요. 감사합니다.